자전거 바퀴가 잘 돌아가야 앞으로 전진하는 것처럼 우리의 몸이 혈액순환이 잘 돼야 건강한 것처럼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사회의 선순환이 된다면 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달린 이박 삼일 국토종주.
홍삼 프로틴바 하나 먹고 이제 좀 쉬었다.
물론 가끔 혼자라서 외롭기도 했지만 그래도 나 혼자만이 아닌
무릎 아파요, 무릎 아파.
또 누군가와 함께 달리거나 또 의도치 못했을 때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거나 또 인생에 오르막이 있는 것처럼 또 내리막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해준 이 길, 또 밤이 있다면 또 동이 트는 새벽이 있음에 감사하며 그렇게 달린 이박 삼일, 여러분의 도움 덕분에 부산 덕천 혈액원에서 백이십육 회째 헌혈을 할 수 있었습니다. 네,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사회의 선순환이 된다면.